냐! 냐냐냐냐냐! 잠들었군. 냐! 저, 저건.
형님, 시원하세요?
그래, 그래.
형님, 안녕히 주무셨어요?
형님, 잘 주무셨나요?
오늘 간식은 츄르예요.
그래, 그래. 냐?
어서 오세요. 어떻게 오셨나요?
저 고양이 입양하려고요.
오, 부티 좀 나는데.
안녕?
어, 오늘은 왠지 나에게 집사가 생길 것 같다.
아우, 지수냐. 요 녀석, 너 되게 개구지게 생겼다. 아, 귀여워.
냐냐냐.
오, 형님, 오늘 왠지 집사가 생길 것 같지 말입니다.
열 형님!
어흠, 부자 집사라. 나쁘지 않군.
저기요, 저 이 아이로 할게요.
이날하고 이날 접종 받으시면 되고요.
아.
사료는 우선 이걸로.
나 먼저 간다. 뒤를 부탁한다, 탱구야.
으, 넵, 형님, 일동, 경례!
평안히 가십시오, 형님.
평안히 가십시오, 형님!
냥! 음, 애들은 잘 지내려나?